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연금 계좌에서 매월 들어오는 월 배당금만 인출해서 쓸 수 있는가에 대한 영상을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SOL 미국배당 다우존스 같은 월배당 ETF를 연금 계좌에 투자할 때 연금 개시 이후 매월 들어오는 배당금만 찾아서 쓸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정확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미래에 연금 개시를 하고 난 뒤 어떻게 인출을 하는 것이 가장 절세 혜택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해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개인이 투자할 수 있는 연금 계좌 종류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 IRP, DC형 퇴직연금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를 20년 이상 잘 운용한 이후 연금 개시 조건을 충족하게 된 후 우리는 연금을 바탕으로 노후 생활을 해갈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연금은 1200만원 이상 인출 시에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에 무작정 모으기만 하면 연금 개시 이후 예상보다 많은 세금으로 인해 자금 운용에 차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계좌를 가지고 연금 개시를 할 때 저는 두 가지 케이스를 바탕으로 연금 개시 전략을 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연금 개시 후 모든 계좌를 연금저축펀드 하나의 계좌로 통합해서 운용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연금저축펀드, IRP 두 개의 계좌로 나눠서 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 케이스에는 생각보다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연금저축펀드 한 개의 계좌로 운용하는 케이스 1의 장점으로는 한 개의 계좌에서 재원 A부터 D까지 순서대로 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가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연금 계좌가 아니므로 운용하는 자금 전체를 ETF에 100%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ETF들에는 크게 매력적인 상품이 없으므로 일반적인 S&P 500 ETF에 100% 투자할 수 있는 것은 매우 큰 장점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IRP 계좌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자산을 현금으로만 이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IRP에서도 S&P 500 ETF를 투자하고 있었다면 이를 전체 매도한 후 현금으로만 연금저축펀드 계좌와 통합이 가능한 것입니다. 케이스 2의 경우는 연금저축펀드와 IRP 두 개의 계좌를 운용하는 것인데요. 두 개의 계좌를 통해 재원 A와 재원 B를 동시에 인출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금저축펀드에서는 재원 A를 인출하고 IRP에서는 재원 B를 인출하면서 절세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잘 아시는 대로 재원 A, B는 개인연금 1200만원에 포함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케이스 2의 경우 IRP를 운용하기 때문에 안전자산 30%를 투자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바탕으로 본인의 상황에 가장 잘 맞는 인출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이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각 케이스별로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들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먼저 케이스 1으로 운용하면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DB형 퇴직연금을 선택한 직장인이 될 수 있습니다. DB형은 은행 예금과 비슷한 성격이므로 퇴직 후 IRP로 현금이 입금되기 때문에 별도로 ETF를 매도해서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퇴직금 개념이 없는 개인 사업자입니다. 개인 사업자는 회사에서 주는 퇴직금이 없기 때문에 B재원이 사실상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굳이 IRP 계좌를 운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연금저축펀드 하나의 계좌로 통합 운용하면서 재원 A를 최대한 키우는 방법이 최선으로 생각됩니다. 케이스 2에 어울리는 사람은 저처럼 DC형 퇴직연금을 운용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DC형 퇴직연금으로 S&P 500 ETF에 투자하고 있다가 퇴직을 할 때 IRP로 퇴직금을 수령하는데, 이때 DC와 IRP가 같은 증권사라면 ETF 현물 자체를 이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 30대부터 모아놓은 ETF를 IRP 계좌로 그대로 이전할 수 있으면서 투자의 연속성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재원 A를 키우기 어려운 일반적인 직장인들입니다. 직장인 입장에서 연금 계좌에서 세액공제 혜택 받은 금액을 제외하고 한도인 1,800만원까지 채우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재원 A를 현재 거의 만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므로 저 또한 케이스 2가 더 잘 맞는 인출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케이스 1의 경우 여러가지 따질 필요 없이 재원 A를 최대한 키우면서 비과세 혜택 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것이 절세를 위한 최선의 방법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케이스 2의 경우는 조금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케이스 2의 인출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쉽진 않겠지만 퇴직하기 직전 몇 년에 걸쳐서라도 재원 A를 어느 정도 확보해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재원 A를 2천만 원 확보했다고 가정하고 퇴직금으로 1억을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세금을 최소화하면서 월 200만원 이상을 인출한다고 하면 연금저축펀드에서 재원 A 100만원, IRP 계좌에서 재원 B를 100만원씩 동시에 인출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월 200만원을 수령하지만 재원 B에서 인출한 100만원에 30% 감면된 퇴직소득세만 발생을 하게 되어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 원금이 넉넉한 경우라면 IRP에서 월 200씩 인출해도 세금 부담은 훨씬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재원 A를 모두 소진한 21개월 차부터는 연금저축펀드에서 재원 C를 100만원씩 인출하고 IRP에서는 그대로 100만원씩 인출하면 연금저축펀드에서는 연금소득세 5.5%, IRP 계좌에서는 동일하게 30% 감면된 퇴직소득세만 납부하면 되므로 이 역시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재원 B가 모두 인출되는 시점까지를 최대한 길게 가져간다면 월 200만원씩 수령하더라도 종합소득세 또는 분리과세 대상이 되는 것을 최대한 늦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금 인출과 관련하여 여러가지 케이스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잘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이러한 케이스 외에도 본인이 알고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공유를 해주시면 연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보실 수 있으므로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근로소득 기간을 최대한 늘려 퇴직금 원금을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또한 이렇게 부업을 통해 재원 A에 대한 규모도 키워나가는 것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OECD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압도적인 1위입니다. 이렇게 기사 헤드라인만 보더라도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을 받고 일을 하고 있고 쉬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래도 저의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노후 준비에 대한 관심이 많으실 분들일 텐데요. 오랜 기간 동안 ETF 투자를 하면서 버텨내는 게 매우 매우 어려운 일임에는 모두들 공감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비슷한 목적을 가진 저희들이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여러 가지 좋은 방법들을 나누다 보면 어느덧 건강하고 풍족한 노후가 저희를 맞이해 줄 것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